해외여행을 다니다 보면 한글이 쓰여진 티셔츠를 입은 사람이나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한식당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땐 마음속에 뭔가 모를 뿌듯함이 생기곤 하죠. 이렇게 의외의 장소에서 느낄 수 있는 국뽕, 함께 확인해 보시죠. 기아의 봉고, 현대 포터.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화물 트럭으로 이삿짐도 싣고 야채도 싣고 가끔씩 사람도 싣습니다. 단단한 프레임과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이 화물차들이 우리나라뿐 아니라 중동에서 매우 인기라고 합니다. 농산물이 가득 올라가 있어야 될 것 같은 트럭 뒤에 대공포가 장착되어 있네요. 포뿐만 아니라 탄약까지 적재된 모습입니다. 심지어 이렇게 미사일 발사대까지 장착해 사용하기도 하네요. 마치 포트리스의 멀텐 같습니다. 국산 중고차는 가격 대비 성능도 좋고 부품값이 싸기 때문에 중동에서 잘 팔린다고 합니다. 특히 트럭은 내수 모델이 수출 모델보다 옵션이 더 많이 달려있어 중고차 시장에서 제일 잘 팔리는 차종이라고 하는데요. 국내 트럭이 일본 트럭보다 적재함이 넓기 때문에 다연장 로켓, 대공 기관포 등 각종 중화기를 쉽게 장착할 수 있어 이슬람 무장 세력과 민병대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죠. 물론 국내에서 이들에게 직접 수출한 것은 아니고 가장 큰 중동 중고차 시장인 요르단을 거쳐 시리아나 이라크로 넘겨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대우에서 1991년 출시된 대한민국 최초의 경차 티코. 워낙 작고 가볍다 보니 길거리에 주차해두면 술 취한 남성들이 와서 이걸 들어서 옮길 수 있냐 없냐로 내기를 했다는 얘기가 있었을 정도입니다. 2001년에 생산이 중단된 뒤로 국내엔 천여 대도 남지 않은 것으로 파악되는데요. 국내에서 팔렸던 티코의 상당수가 페루, 우즈벡, 키르기즈스탄 등으로 수출됐고 특히 페루에선 택시로 탈바꿈되어 아직도 쌩쌩 잘 달리고 있습니다. 티코는 가벼운 차체 덕분에 연비가 좋아 주행거리가 많은 택시기사들에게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출시된 지 워낙 오래되다 보니 아쉽게도 점점 감소 추세에 있지만 노란 티코는 이미 페루 택시의 상징이 되었다고 하네요.
중국 어선을 퇴치하고 연안경비, 인명구조 등의 역할을 하는 해양경찰. 해경은 먼 바다를 나갈 수 있는 5,000톤급, 4,000톤급 경비함부터 연안만 다닐 수 있는 25톤급 작은 배까지 다양한 종류의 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 30년 이상의 퇴역 경비함정 3척이 현재 베트남으로 넘어가 열심히 활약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엔 미군의 낡은 배를 수입해 운용했었는데요. 이젠 우리가 쓰던 낡은 배를 저렴한 가격에 베트남과 필리핀 등의 동남아에 파는 것이죠. 금전적으로 큰 매력은 없지만 대한민국 선원 피해 시 우선 구조한다는 계약과 함께 양국 간의 우호협력 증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베트남뿐만 아니라 필리핀, 방글라데시 등 총 5개국의 40여 척이 넘는 군함을 양도, 판매했다고 하네요. 은퇴한 우리나라의 배가 동남아를 지켜주고 있다니 뿌듯하네요. 이런 퇴역한 경찰, 군대의 무기가 외국에 팔린 경우가 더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페루. 2007년 공군이 30여 년간 쓰고 퇴역시킨 A37B 공격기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페루는 마약 단속, 정찰 등에, 파키스탄은 엔진 등 부속품 조달에 사용하기 위해 이 퇴역한 한국 비행기를 눈독 들였습니다. 페루 공군 참모총장은 페루를 방문한 방위사업청장에게 우리가 꼭 그 비행기를 갖게 해달라며 직접 요청했을 정도이죠. 결국 국방부는 A37B 8대를 페루에 무상으로 제공했는데요. 아, 그거 뭐하러 공짜로 주냐. 돈은 받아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퇴역 비행기를 써보고 마음에 들었던 페루는 2012년 총 20여 대의 비행기를 2억 달러에 추가 구매했습니다. 퇴역 무기 덕분에 군사적 우호관계가 돈독해진 덕분이죠. 사실 오늘은 다 자동차나 무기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요. 뭔가 아쉬움이 남아서 음식도 넣어봤습니다. 한반도 북부 지역에서 시원하게 먹는 국수였던 냉면. 6.25 전쟁과 함께 월남한 이북 주민들이 남한에 정착하며 한국 전역으로 냉면집이 퍼져나갔습니다. 여름뿐만 아니라 사시사철 고기 먹을 때 필수인 냉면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아주 핫하다고 하는데요. 1954년 제1동포 1세인 양영철 씨는 고향인 함흥에서 먹었던 냉면 맛을 잊지 못해 일본 모리오카에 냉면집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에겐 너무 질긴 면, 매운 깍두기 때문에 인기를 끌지 못하다가 점점 냉면 특유의 맛에 중독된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며 이젠 모리오카 지역의 특산품이 되었습니다.
도쿄 시내엔 점심마다 모리오카 냉면을 먹으려고 줄을 서는 진풍경이 펼쳐질 정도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외국에서 만날 수 있는 의외의 국뽕이었습니다.